자, 패치노트 오늘 굉장히 중요합니다. 2월1일 패치노트가 떴고요. 프라이시아 전기의 사전 예약이 뜨면서 어, 굉장히 히트에 중요한 그런 사항들이 생겼어요. 그다음에 지금 굉장히 많은 뭐가 풀린다? 다야들이 팔리고 있다. 다야들이 어디서 풀렸냐? 정상적인 노트에서 풀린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딱 어디서 풀렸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대충 뭐 의심은 갑니다. 정상적인 노트로 풀리는 다야들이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어, 가격대가 지금 많이 싸지고 있다. 15만원대까지 내려간 것까지 봤는데 어, 더 떨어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신작들 프로젝트 TL, 아케이지 워그 어, 다음에 플라시아 전기까지 이거면 은뭐 거의 히트2의 뒤통수 정도가 될 수도 있어서 요건 패치가 진짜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는데 한번 살펴봅시다. 그것도 아시죠? 저는 그래도 히트가 잘 되길 바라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자 볼게요. 채팅창은 잠깐만 옆으로 옮겨줄게. 채팅 창 공원 코드도 잠깐 내리고 자 몰락자의 은시천의 모든 사냥터 몬스터 밸런스를 조정한다. 어, 마름 물의 황무진의 정의 일반 몬스터의 체력이 하향된다. 어, 다 하향을 시켜버리네요. 안 그래도 명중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몬스터들을 지금 다 하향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정예 일반 몬스터, 능력치, 체력 공격, 방어력 다 하락된다. 서리 숨결공공관계에서 정해, 일반 몬스터의 경험치 및 골드 획득량의 나뉘드에 맞춰 하향이 된다. 그래서 뭐, 몬스터를 약하게 만들겠다 이거예요, 월드도. 신규 컬렉션 101종이 추가가 됩니다. 아, 컬렉션이 추가가 돼야지 되는 거지, 지금? 방어력 컬렉션이랑, 어, 여러 가지 컬렉션이 들어가는데, 10자리야, 10자리. 이 10자리면은 뭐, 쉽지 않다는 거지. 그러니까, 싼 템들을 10자리를 만들어라는 건데, 솔직히 10 띄우는 게 쉽지가 않거든. 음, 이제 10강짜리 컬렉션들이 추가가 됐어요. 어, 거의 뭐, 핵광 업로들 아니면 건들기 어렵다. 라고 보는 그런 컬렉션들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게 좀 의미가 있나, 10강짜리면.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파란색도 좀 추가가 됐습니다. 아, 파란색들도 추가가 되면서 뭐 원거리 방어력 그 다음에 근거리 방어력 뭐그 다음에 기존의 파템들의 가격이 지금 굉장히 많이 다운됐기 때문에 3강짜리랑 어요런 것들은 좀 추가가 돼서 또 스펙업이 좀 되겠네요. 일반 방어력 무기차단 이런 거는 또 보여지는 수치에는 추가가 안 되기 때문에. 또 보여지는 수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또 다른 얘기가 될 수도 있겠죠. 5강까지, 5강짜리도 추가가 됐고요. 5강짜리까지 이렇게 추가가 돼서 컬렉션이 더 추가가 돼서 여러분의 스펙을 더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별 루 최고 상담 보상 상향 및 조율자의 재단 투표 획득 보상 개선을 하겠다. 어, 자 조율자의 선물 획득량을 하나에서 두 개로 변경하겠다. 의미 있나? 하나에서 세 개로 변경하겠다. 한 개에서 두 개로 변경하겠다. 어, 한 개에서 세 개로 변경하겠다. 투표 가능한 횟수가 10회에서 30회로 증가한다. 어, 이 횟수가 30회로 증가되면서 의뢰를 하게 되면 두배 정도, 일두 배에서 세배 정도의 양을 더 주네요. 그다음에 조율제에 대한 투표 시 획득하는 획득 보상이 조율제 선물 2로 바뀌었다. 이 중에 하나가 나오는데 중요한 거뭐 결국. 축복받은 강화 주문서 겠죠 그 다음에 신성의 불꽃인데 뭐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가끔 가끔 나오니까 한 번씩 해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지팡이의 상향이 나왔는데 지팡이의 상향이 게 굉장히 늦어졌어요 자 만화드레인 엠피소버 큐치가 5에서 6으로 상향이 된다 제가 법사고기 때문에 너무 잘 알거든요 의미 없다 자 스펠 오버 보이드의 재발동되기 시간이 상향된다 스펠 오버 보이드가 10초에서 8초 이거 확률이거든요 의미 없다 어 파인드 에고 스킬피의 내성 수치가 추가됩니다. 스킬피의 내성 5가 들어간다. 파인드 에고 요거는 그래도 좀 의미가 있네요. 위에 두 개는 의미가 없는데 일단 파인드 에고는 어 스킬피의 내성이 5% 추가가 되니까 나쁘진 않죠. 자, 블라인드 10레벨 달수제 명중 감소 효과가 상향이 된다. 의미 없다. 지금 명중 뽑아낼 수 있을 때로 다 뽑아내서 안 박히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 그 다음에 블라인드를 식0강 찍을 정도의 그런 스킬이 아니다. 블라인드 스킬은. 근데 명중 감소를 1에서 4를 명중 감소시키겠다. 의미 없다. 제가 봤을 땐. 어. 파이어볼의 10레벨 달성 시 효과가 추가된다. 뭐, 구간까지는 기존과 동일이고, 파이어볼의 데미지가 좀 늘어나네요. 177 식강서부터 어, 거의 177 어, 보통 식강이니까 어, 몇 퍼센트 늘어난거야 16%정도 늘어나니까 파이어볼 스킬 데미지가 좀 늘어났다 이스텐션 스펠 이거 라이너니면 배우기 힘든 스킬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좀 상향이 됐습니다 마법 방어력 감소 수치가 증가했다 3 4 5 6 이런식, 7, 8, 이런식으로 늘어나네요. 어, 이런식으로 늘어나서 요 스킬이 또 쟁할 때 굉장히 좋은 스킬인데 쟁 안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얻기가 힘든 스킬이고 쟁 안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크게 필요한 스킬은 아니다. 그래도 상향이 돼서 익스텐션 스펠을 배우냐 안 배우냐 배운 법사냐 안 배운 법사냐에 따라서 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날 것이다. 라는거 알면 될것 같고요. 스킬 내에5% 붙여준거라 파이어볼 데미지 조금 올라간거네요. 예. 일대일에서는 확실히 법사들이 PK에 좋지가 않아요. 뭐, 떼쟁이나 뭐 이런 광역이나 사냥이나 이런 건 좋아도 조금 더상향이 됐다라는 거 보시면 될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타임 터너의 무게를 5에서 0.0001로 변경을 한다라고 나왔죠. 오류를 수정을 한다. 경비금액은 귀속 획득처 2개로 출력되는 현상 수정하였다. 특정 희귀 아이템 쓸시이 브로드캐스터 메시지가 출력되지 않은 현상이 수정이 되었다. 신규 이벤트가 열린다. 히트톡 빙고 이벤트를 해가지고 빙고 횟수에 따라서 클래스 소환권과 뭐 여러 가지 상품을 주는 거 어, 요게 되네요. 어, 빙고 여는 거죠 빙고. 그래서 출석 보상 목록도 지금 나와 있고 중요한 건 아니죠. 누적 보상 목록 6섯줄 완성하면 수호의 반지 상자 2 개, 1 2줄 완성하면 투쟁의 반지 상자 2 개, 그 다음에 뽑기권 하나, 훈장 상자 2 개, 찬란한 클래스 1 1의 뽑기권 하나, 삼십 줄 완성하면 뭐 이벤트입니다. 그 다음에 히트투더 희방목이 2차 상점을 추가하는데 구성품이 목재로 하는 거네요. 목재로. 3 0매 이상. 픽시 확정 소환권. 상점이 추가됐다는 거지. 골드보급상자, 타임터너 꾸러미 다 있던 건데 과일샐러드, 불순물가루. 아, 벽돌. 아, 벽돌이 추가가 되는 거구나. 픽시 확정 소환권이랑 벽돌이 추가가 되는 거네요. 그 다음에 14일 출석부 이벤트가 다시 나옵니다. 1일차부터 14일까지 나오고요. 14일에 상급 대형의 광속보이네요 어, 희귀 제작 장비 상자. 이거 뭐 만들으라는 거거든. 이제 구성품 살짝 살펴보면은, 어, 요거 사가지고, 어, 어, 이거 사가지고 뭐 장비 만들어라는 거네. 어, 14일 도전권 네, 그 보스 도전 이벤트. 음... 보스 소환하는 보스 도전 이벤트죠 이거 아지트에서 하는 거 여기서 이제 아이템들이 나왔었는데 뭐 그렇게 좋은 아이템들이 나온 것 같진 않아요 하루에 3회 지급이 된다 어, 그 다음에 어, 대련장에서 가용하지 않은 스킬 앱솔루트 블레싱 샤이닝 라이트 플라잉 플로텍터 리커버리 뭐 예전하고 동일하고요 획득 보상에 영웅장비가 추가되었다 벌써 나왔어야지 길드 컨텐츠인데 어 희귀 장비만 다 주면 처음에 이 보수도전이 나왔을 때 영웅장비를 줬어야 길드원들의 참여도도 올라가고 기본인데 영웅장비를 지금 추가를 했어요 이게 맞는 거야 나는 왜이업데이트이 간단간단한 것들을 이렇게 느리게 가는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시점이라도 됐기 때문에 이걸 좋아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웬만한 사람도 제작으로 다 맞췄단 말이야 제작이 풀린다는 거는 드랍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야 근데 일단은 추가가 됐다고 하니까 뭐 좋은 수준으로 보겠습니다 음 그다음에 난이도도 하급, 중국 상급으로 어, 나온다. 그다음에 여기 뭐 상자도 준다. 기존에 나왔던 거랑 똑같죠. 웅타의 비밀 제작 레시피, 영웅 패시브 스킬북. 아하. 아니 봐요. 음 어, 이게 지금 니니랑 똑같이 가는 거거든요. 지금 스킬북도 만들게 해 놨죠. 크리스탈 부스터랑 윈도우 오브 포춘이랑. 토벌 증표로 이제 계속 스킬 뽑기 하겠다는 거예요. 처음에 토벌 증표로 스킬 뽑기가 나왔을 때도 예상을 했습니다. 이거 어, 토벌 증표로 계속 나올 것이다 어, 예상을 했던 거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스킬들을 먹는 거보다는 토벌의 증표로 계속 뽑는 저게 계속 종목이 바뀔 거예요. 뭐 개수가 바뀌던지, 종목이 바뀐다든지 토벌의 증표 저걸또 팔겠죠. 어, 똑같은 겁니다. 지 리니지랑. 몰락자의 의식처 두배 이벤트, 미미의 빛바랜 룬 파편 선물, 그다음에 종료 이벤트들 나오고 있고요. 어, 신규 룰 디자이너를 추가하였다. 조율자의 재단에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지금 히트를 살리기 위한 업데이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법사가 상향이 됐고 뭐그밖에 이벤트들도 하고 새로운 컬렉션이 추가가 된이 시점. 음, 좋은 시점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히트를 좀 즐겁게 해야 되는데 어 말은 좀 아끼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소통 채널 들어가 볼게요. 음, 밸런스 조정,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 밸런스 조정, 아까 나왔던 얘기입니다. 음, 월드에 대한 밸런스 조정 하겠다. 그 얘기고요. 지팡이 클래스 밸런스 조정이 됐는데, 뭐, 엄청난 거는 좀못 느끼실 겁니다. 아, 예, 그리고... PVP 밸런스 케어를 위해 준비 중인 사항을 미리 안내해 드린다. 2월 중에 이제 PVP 난투전 콘텐츠 업데이트 된다. 이것도 솔직히 얘기하면 과금러들을 위한 콘텐츠 아닌가? 어, 뭐 일단 과금러들밖에 안 남아서 뭐 이거 이제 나온다는 게 이제 나오네요. 어, 밸런스 케어의 PVP와 전투 구도에 대한 밸런스 조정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개선을 준비 중이다. 순차적으로 적용될 예정이다. 또한 절대 에피 획동량이 명준보다 낮은 상황을 기대했던 밸런스 에비해 미흡한 점이 있는 것야 이거 내가 방송에서 말하는 거 그대로 나오지 내가 이거 몇번 말했냐 어 아니 내가 이거 몇번 말했어 아니 굳이 지금 시점에 이걸 해야 돼더 빨리 할수 있었잖아 응 내가 이거 방송에서 몇번 얘기했는지 알았어요 초반부터 게임 초반부터 얘기했어요 이거 게임이 처음 시작되자마자 얘기했습니다 이거 내가 누구야 파멸 애들이랑 싸우면서 어, 백호 애들이랑 싸우면서 처음부터 지금 6개월, 5개월 됐죠. 5개월 됐죠. 5개월 동안 수도 없이 말했던 거예요. 수도 없이. 근데 지금 와서 유저 다 빠지고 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어? 절대 비행량 획득량 명중보다 낮은 사회를 기대했던 밸런스 에비에미흡한점 몰랐어? 이거 유저들 다 알고 있었던 거야. 어, 아, 그니까 상영이고 뭐, 내가 잘못 읽었어요. 죄송한데, 제가 화를 내다가 잘못 읽은 것 같은데. 음. 아니 해줬어야지 벌써 해줬어야지 절대 회회 회, 회피 획득량이 명중보다 낮은 상황으로 기대했던 밸런스 앱이 미한점으로 확인되었다. 절대 피스탯을 최대 2 0까지 올릴 수 있는 신규 컬렉션을 추가하여 사냥과 PVP 측면에 조정하려 한다. 이거는 올려준다는 게 아니라 20개까지 올릴 수 있는 신규 컬렉션을 추가한다는 거 아니야? 응? 상향이 아니잖아 지금 20개의 신규 컬렉션을 추가해주겠다는 거 아니야? 절대 회피 획득량이 멍주보다 낮은 상황으로 그래 절대 회피를 상향하는게 맞지 맞는데 그냥 상향을 시켜주는게 아니라 스태치 20개를 올릴 수 있는 신규 컬렉션을 추가한대잖아 컬렉을 하라 이말이잖아 의미가 있어? 레벨 차이에 따른 이상과 기절저항 보정, PVP 밸런스 조정을 위해 재사용 시간 도 단계 수정될 예정이다. 내가 지금 말하고 하자는 요점은 벌써 했어야 되는 것들이라고. 벌써 했어야 되는 것들인데 지금 시점에 이게 의미가 있냐는 거야. 유저들 다 빠져나가는데. 유저 다 끝나고 할 거야? 유저 다 나가고 할 거야? 어? 이게 지금 이 패치 이운영에이 템포가 맞는 거냐고? 어? 이게 다 고인물들 그 핵과금러들 위한 패치 내용이 있는데 그럼 나머지들 다 떠나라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프라시아 전기 사전 예약도 요번에낸거 아니야? 고인물들 좀돈빨수 있는 애들은 남아서 개대들 섭섭하지 않게 패치 해줄 테니까 고인물들은 남아서 게임 해라 나머지 좆밥들다 빠져라 프라시아 전기로 가라. 업데이트 내용 자체가 기존에 있는 유저들을 내쫓네. 아니야? 이 본소부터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공속 상향 얘기도 어 차까지 공속을 업데이트했는데 본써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와서 이 시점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게 운영을 잘한다고 생각을 해? 운영이 산으로 가는 거지? 아니야? 핵과금너들은 살리겠다는 거거든 이 금이거. 상류 과금너들은 계속 과금해라 이 말이고 나머지들은 다 꺼지라는 거야 어딜로 프라시아 전기로. 일단 업데이트 뉴스 또 제가 화가 나면은 또 팩트 질일 수 있기 때문에 어좀 감정을 추스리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내용 확인들 하시면 될것 같아요. 녹화 끝.